자, 지수 아침 스타트에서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빅2를 스타트로 해서 쭉 밀려 들어가면서 지수가 큰 폭으로 급락을 하고 있고, 그리고 종목들도 뭐 거의 대부분의 종목이 내리고 있습니다. 상승 종목이 300개, 하락 종목이 1900개. 자, 이거 앞에서부터 쭉 해서 저 앞에 지지난주 HLB의 루머 급락에서부터 시작해서, 자, 공매도 포석 깔리기 시작했다라는 얘기 드렸었죠. 어제 전력주 같은 경우에도 전형적인 형태, 저 공매도를 때리기 위한 전형적인 형태인 침소봉대형, 요만한 것 꼬투리 잡아가지고 전체가 다 나쁘다고 얘기하는, 그렇죠. 어제 전력주에 나왔던 케이스 같은 경우를 반도체로 확대를 해보면 무슨 얘기가 되냐라고 하면요, 이걸 얘들 게임식으로 해보게 되면, 삼성전자가 HBM을 못 뚫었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나쁘기 때문에 반도체 전체가 다 나쁘다, 이러는 얘기가 됩니다. 지금 레거시가 올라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전자가 상대적으로 조금 세게 두고 하이닉스 조금 밀리죠. 레거시는 좋고 삼성전자는 좋고 하이닉스는 나쁘고, 예전과 정반대 상황이죠. 그래서 다 패대기 치거나 아니면 롱숏으로 돌리거나 이런 게임으로 이제 완전히 들어가 버렸어요. 예, 아침에서 무너지면서. 자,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이 메이저들이 어떤 식으로 가지고 종목을 가지고 장난을 치느냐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공매도 대비해서. 자, 오늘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아모레퍼시픽. 자, 오늘 아모레퍼시픽도 뭐 잔뜩 쏟아지고 있는데요. 아침부터. 야, 뭐 엄청 좋은 거 같아요. 엄청 좋아 보입니다. 뭐가 이렇게 좋아? 아우, 뭐 완전 도배를 하고 있죠. 아모레퍼시픽 매력적인 주가 수준, 작은 호재에도 반응할 주가, 글로벌 시장 관심도 1위, 주가 저평가, 1분기 실적 turnaround 기대, 기대 예상보다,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쉽죠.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실적이 기대치를 하회했다 그랬어요. 기대치를 왕창 올려놓은 다음에 하회해버리면, 그죠? 그러니까 실적 발표 직전에 기대치를 바꾸는 겁니다. 그것도 실적 발표 직전이니까 우리가 보는 이거 아니고요. 얘네 기준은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증권사의 전체 컨센서스, 이게 기준이 아니에요. 이게 기준이 아니고 실적 발표 직전에 나가면 요 수치가 변합니다. 우린 모르죠. 지들만 하는 거죠. 바깥으로 공표도 안 돼 있는 이걸 가지고 예를 들자 그러면 지금 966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이걸 실적 발표 직전에 900억으로 낮춰버리는 겁니다. 850억 한 이렇게 800억 이렇게까지 낮춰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700억 이런 수준으로 그 직전 분기인 700억 수준 이런 때까지 이제 쫙 낮춰. 그래서 바로 전분기 수준인 785억 요 수준으로 또 낮춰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적이 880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예상보다 10% 상회가 되죠. 근데 원래 나왔던 것보다는 10% 하회거든요. 원래보단.
하회예요. 자, 원래보다는 하회고 최근 낮춘 것보다는 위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자, 어떻게 돼요? 그래서 최근 낮춰놓은 기대치에다 비교를 해보면 실적 상회가 되는 거고요. 원래 수치인 966억에 대해서 하회가 되는 겁니다. 이번 이제 롱숏 게임이 시작되면 이번 4월달 1분기 실적 발표 이제 이런 형태로 가지고 장난치는 기업 부지기수로 등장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부지기수로 등장해요. 여기 보는 거하고 증권 사는 얘기가 수치가 달라. 실적이 그래서 906 우린 이걸 보고 있는데요. 880이 나왔는데 예상 상회했대. 이건 뭔 개소리야. 그러면 최근에 실적 예상치가 800억까지 내려갔었대. 누구 맘대로? 지들 맘대로. 이런 겁니다. 여기 이 리포트 중에서 뭐 다 그렇다고 치고, 그래서 중국을 조금 줄이고 뭐 그러면 올라간다고 치죠. 매력적인 주가 수준. 얘가 매력적이라고? 뭐 건드리기만 하면 올라가는 주가 수준이라고? 이게 PER 20.6배인데 이게 매력적인 주가 수준이야? 이게? 나랑 하냐 장난 지금? 에? 이게 매력적인 수준이야? 그 다음 두 번째 볼까요? 자, 여기 보시죠. 자, 지난해 글로벌 시장 관심도 1위였대요. 자, 순서 보시죠. 아모레퍼시픽, LG생건, 애경산업 순이다. 이건 뭡니까? 화장품 메이커 중에서 매출 많은 순서잖아요. 매출 많은 순서. APR이 빅3에 올랐다. 뭐였죠? 애경산업을 제치고 빅3에 올랐다. 그래가지고 저 APR 그렇게 올라들었던 거잖아요. 매출 순이에요, 그냥. 그냥 매출 순이야. 화장품 매출 제일 많은 거. 그래가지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 관심도에서 저 ODM 기업인 한국콜마하고 코스맥스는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안 들어가죠. 이 수치에도 역시 마찬가지. 메이커 순위예요. 메이커 순위. 그러니까 정확하게 화장품 주 중 3위가 아니라 화장품 메이커 중 3위라는 얘기입니다. APL이. 코스맥스하고 한국콜마는 화장품주 아니냐고. 그거는 화장품주 아니고 뭐 제지업종이야? 바이오냐? 그건 화장품주잖아요. 메이커는 아니죠. 메이커 중 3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APR이 들어오기 이전에 올라오기 이전에 그냥 그대로잖아요. 이거 메이커 순위. 아, 당연히 그렇지. 그런 식으로 친다 그러면 반도체로 봅시다. 자, 그러면 반도체 관심도 이렇게 해서 뒤져보죠. 그럼 1, 2등 누가 할 겁니까? 네? 한화비전이 반도체 관심도 1위 되겠습니까? 아니죠. 아, 무조건 삼성전자 하이닉스지 당연히. 뻔한 소리라는 거예요. 이런 뻔한 소리를 이래가지고 아, 뭐 엄청나게 뭐 관심 있는 것처럼 이렇게 빵튀기를 시켜버려놨죠. 이것도. 예?
예, 보세요. 예? 트위터, 뭐 유튜버, 블로거, 커뮤니티, 뭐 기업, 조직, 정등 등등등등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쭉, 예? 쭉 이렇게 뒤져가지고 예? 정보량을 기록해서 글로벌 시장에 가장 많은 관심을 쏟고 있는 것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다가 아니죠. 예? 글로벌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다 해도 마찬가지고요. 덩치가 큰 거니까. 덩치가 그만큼 차이가 있잖아요. 당연한 거지 그거는. 뭔 당연한 소리를 이렇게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지고 당연한 소리를 어제 전력주 같은 데서 요만한 꼬투리를 가지고 전체인 것처럼 확대시키는 거, 당연한 소리를 이렇게 바꾸고 앞에 얘기 드렸던 것처럼요. 저거 주가 저평가 아닙니다. 그렇게 저평가일 것 같으면 니네들이 그래 사세요. 다 때려박아서 국민연금 뭐해. LS 에코에너지 같은 종목들 그렇게 쳐사더만. 참고로 자, 그러면 아모레에서 지금 뉴스에 나온 것처럼 2위인 LG생건, 지난번 분석에서도 설명드렸었습니다. LG생건 지난번 분석에서 LG생건 이보다 더 나빠질 순 없다. 여기서 더 나빠질 수 없다. 언제부터 여기서 더 나빠질 수 없다 했다고요? 응? 언제부터? 길람 씨는 언제부터 그렇게 예뻤나가 아니고 LG생건은 언제부터 그렇게 어그리했었나? 이게 여기서부터예요. 여기서부터 지금 계속해서 여기서 더 나빠질 순 없다. 여기서 더 나빠질 순 없다. 직접 검색해 보십시오. 더 나빠질 수 없다라고 검색해 본 저 2022년부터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 나올 겁니다. 이런 거야. 그래가지고 저점에서 지들 숏커버 들어올 때는 여기서 더 나빠질 수 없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숏커버에서 어느 정도 해먹었으면 채워넣었으면 이제 다시 매도 칠 때는 별로. 이게 다 똑같은 과정 반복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거 다시 또 이제 쌍바닥 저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숏커버에서 들어올 가능성은 있어요. 근데 이것이 결코 시장 주도가 될 수도 없고 화장품에서 주도가 될 수도 없습니다. 많이 올라오면 많이 올수록 두들겨 맞는 건데 지금은 화장품 전체가 작년처럼 이렇게 슈팅돼서 들어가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잘 해봐야, 끽 해봐야 지금 방어하는 정도, 오늘처럼요. 지금 남들 다 깨지고 있는데 안 내리고 방어하는 선 정도에 그친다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방어하는 선 정도에서 그칠 것 같다라고 하면 화장품주뿐만 아니라 뭐 화장품에서도 APR 같은 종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보다 확실히 더 기관들이 좋아하는 이마트 같은 종목들도 있고, 그렇죠. 요런 데서 속아가지고 이게 훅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 표시도 되어 있죠. 네.
아모레퍼시픽을 샀더니 울헤퍼시픽이 되었네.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요런 형태의 속임수가 이제부터 시작해서 바로 다음 주 내일부터 시작해가지고 4월 한 달간은 온통 이런 식으로 사기를 칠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야 공매도 치고 쇼커버 치고 그래서 얘들이 왕창 더 먹을 거 아닙니까? 멀쩡한 종목을 나쁘다고 사기쳐가지고 두들겨 패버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다 팔면 밑에서 받아가지고 쭉 받아가지고 그러고선 좋다고 개 설레발 치면서 올렸다가 그래서 지들 이제 위에서 팔아먹고 난 다음에 아 별로야. 이게 앞에도 이미 했지 않습니까? 아 뭐 중국 비중 축소 기대, 성장 기대, 그러고 끌어올렸다가 아 중국 때문에 안 좋아 그래가지고 다시 패대기 쳤다가 이 앞에 이거 아모레퍼시픽 그 앞에도 다 있었잖아요. 아모레퍼시픽 아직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는 분이라 그러면 그 뉴스 어떻게 진행되는지 다 아실 거고요. 이런 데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패스하십시오. 아모레퍼시픽. 여전히 아모레퍼시픽은 암울합니다. 뭐 LG생건보다는 좀 낫겠지만요. 근데 우리가 주식 투자하면서 누가 꼴찌냐 이거 꼴찌는 면했네 뭐 이거 하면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패스. 여전히 패스가 답이다. 자, 이제 오늘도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에서 그래도 아무리 이렇게 흐름이 나쁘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종목 열어보게 되면 지금도 오르는 종목들은 나오거든요. 자, 위에 자, 온코닉 테라퓨틱, 제가 지금 연속 추천드리고 있는 온코테라퓨틱 어저께 고점에 빵 눌렀다가 장난 제대로 치고 있죠. 자, 다시 올라 들어갔고요. 그 밑에 앱클론 나오고 있고요. 앱클론 튀어나오고요. 중요하게 봐야 될 종목이죠. 그 다음에 어저께 산불 틈새 테마 설명 나왔던 효성 OMB, 알리코제약 다 분석 다 나갔던 종목들이죠. 자, 이런 것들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어저께 저희가 이런 것들 이제 올라올 수 있다라고 해서 종목 분석도 해드렸고, 오르고 해서 다 알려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저런 거 틈새로 빠져나오는 종목들, 틈새로 이렇게 싹싹 빠져나오는 종목들 다 알려드린다는 얘기예요. 아, 이게 뭡니까? 그 사이에 아모레퍼시픽도 차트가 아우 진짜
초반이긴 합니다만은
뭐 하는 짓이야 이게.
계속하고 있어요.
그 사이에 또 쭉 내려가지고 저 넥스트에서 또 장난친 것 같죠?
내용은 주식 매매를 할 때 좀 이따 살펴볼 건데 당연히 중요한데 저는 이제 내용 그리고 소재가 찾아봐서 쫓아간단 말이야.
네. 그 사이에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진짜. 뭐야. 안 그래도 지금 롱숏 들어가지고 개판되는 장세에서 이제 넥스트 때문에 아주 더 개판돼 버립니다.
하락이 나오고 급락이 나오고 종목들이 막 빠져들고 빠질 확률이 높은 그런 상황에서 호재 나온 종목들 그날 그날 쫓아가다 보면은 고가에서 물릴 확률이
뭐 하는 짓이냐고 이게. 이 넥스트 생겨가지고요. 이게 이제 넥스트 트레이드 이제 대체거래소도 이거 딱 일부러 이런 거 아닌가 싶은 의심이 들어요.
한번 살펴보고
일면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깽판을 치지 않습니까?
는 아니고
아, 종목들 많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깽판 치는 종목들 뭐 이루 말할 수도 없어요. 대형, 이게 뭐 소형이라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아, 대형주들도 이제 그 넥스트 트레이드에 걸려 있는 종목처럼 거의 다 이러고 자빠졌죠.
이 내용
이러고 있습니다.
있지 않은 요거 한번 우리가 필요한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이런 짓을 하고 있잖아요. 예. 안 그래도 지금 공매도 제기되는데 뭐 이러면 공매도 게임하기 정말 좋죠. 이거 게임하기 정말 좋잖아요.
여기서 일단은 보셔야 될 것은 기존 AI 신약 개발 기업과 달리 신규
뭔지 모르겠는데 급락이 나와. 개길 수도 없고 팔 수도 없고 지들 마음대로 하기 딱 좋은 상황이 됐죠. 자, 이런 상황에서 들어가게 되면 뭔가 이게 뭔지 정확하게 이거 분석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AI
그죠?
이거보다
그리고 요런 거 아닌 종목들, 그 강세 종목들 찾아내야 돼. 모든 종목이 이렇게 걸리는 건 아니니까요. 예?
이게
그래서 다음 주에 들어가서 800개 된다고 하더라도 그보다 더 많은, 2배 더 많은 종목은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걸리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깽판이 나오질 않아요. 거기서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기존 우리가 보는 것처럼 쭉 갈 수가 있죠. 그런 거 다 찾아드려요. 오르고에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 애플 앱스토어에서도 마찬가지 오르고, 한글로 오르고 검색해서 앱 다운로드 받고 설치한 다음에 간단한 회원 가입하고 입장하시면 자, 24분의 전문가분들이, 초일류 전문가분들이 다 찾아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치료제를 개발해서 정말 효과가 있다는 그러니까 이 용출의 어떤 수많은 약품,
다.
승인받은 약품, 이 약품을 환자의 어떤 상태에 따라서
다. 그래서 가장 깨진 흐름이죠. 지금 흐름 같은 경우 아예 뭐 대놓고 지금 장난치는 거니까요. 예.
주력으로 하겠다, 그죠? 네. 비용이 덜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예, 비료주 집중 못했네요. 실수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저께 효성 OMB 얘기했던 거, 스튜디오 미르 같은 경우는 요 밑에서 지금 며칠째 추천 들어가고 있는 종목이고, 자, 이래서 지금 계속 찾아드려요.
여러분 매장 많이 안 좋은 얘기도 해냈어.
예, 예, 현재 치고 그래도 빠져나오는 종목들 이런 거, 예, 뭐 시간 외에서 치고 들어가기도 하고요.
주가가 몇천만 올라갔던 종목이잖아요.
예,
더블이 나오면 더 욕심을 내버린다고. 그죠? 안 좋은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예, 다 드립니다. 오르고 들어오셔서 자, 도움 받으시고, 예, 다가오는 공매도 위기에서 잘 헤치시고 헤쳐나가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현실적이죠. 지금 현재 자본금도 임상을 진행하고
뭐 이런 쪽 흐름들 같은 경우에 밀려내서 여기서 살 수 있다면 아, 뭐 땡이지 않습니까?
개발되기 전에
예?
개발되기
이런 흐름들을 이용해서 저가 사고 고가에 팔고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게 되면 지금은 현실적으로
자, 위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죠. 잘만 하면 그 잘만하게 도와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연구주도의 임상을 해가지고 비상.